안녕하세요. 행정법 김태성 강사입니다. 행정법 학습과 관련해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앞으로 어떻게 행정법을 학습해야 되는지, 그리고 커리큘럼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행정법은 여러분들의 합격으로 이끌 가장 중요한 과목입니다. 특히 시험 제도가 개편되면서 그 중요성은 더 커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떻게 시험 제도가 개편되었는지 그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별도로 제가 입문 강의라고 해서 하루짜리 촬영을 해 놓았으니 그걸 통해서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행정법은 같은 객관식 과목이지만 조금은 다릅니다. 그래서 한국사라든지 이런 경우는 사실상 주관식 문제를 보기를 준 것뿐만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경우도 많죠. 사실상 주관식으로 묻는데 그걸 지문으로 구성했을 뿐인 경우와는 달리 행정법은 독자적으로 그 지문 자체가 하나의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을 해결하는 방법을 함양을 하면 다른 객관식을 푸는데 굉장히 큰 자산이 됩니다. 그 외에도 행정법은 추가적인 장점이 있는 바, 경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울 때 어떤 과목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과정에서 조금 손을 놓을 수도 있겠죠. 이 행정법만큼은 한 두 달, 석 달 손 놓는다 하더라도 실력이 줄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체적인 장점 역시 입문 강의를 통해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중요한 건 행정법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실제로 합격하시는 분들 중에 행정법 저득점 하는 분들 없습니다. 그리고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행정법 85점 밑으로는 안 받습니다. 보통 아, 안타깝다 라고 하면서 한 문제 틀려서 아쉽다 뭐 이딴 말을 하죠. 그래서 행정법을 어떻게 공부하느냐. 첫 번째 말씀드리면 정답 지문과 기타 지문을 구별해서 암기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편의상 이름을 붙인, 제가 만들어낸 용어인데요. 행정법만큼은 다른 과목과 달리 그 네 가지 지문 중에서 출제위원 교수님이 이건 반드시 알아라, 이건 모르면 큰일 난다, 이런 지문이 있습니다. 반대로 그 하나의 지문만 알면 정답을 곧바로 가려낼 수 있는 것, 그걸 정답 지문이라고 제가 이름 붙이고요. 나머지 이건 몰라도 상관없는 것, 그런 걸 기타 지문이라고 편의상 이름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학습을 할 때 네 가지 지문이 같은 가치를 가진 게 아니구나 라고 전제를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공부를 하신 분들한테는 쉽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겠죠. 그냥 참고 삼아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을 보던 매년 행정법에서 무조건 나오는 파트가 행정절차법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은 나중에 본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지문은 동그라미 3번 지문.
직위해제 처분. 직위해제 처분이라는 단어 자체도 굉장히 교수님들이 좋아하시는 논점인데요. 실전에서 만약에 요 지문을 맞닥뜨렸다. 그럼 직위해제 처분이라는 단어에 밑줄 처리하고 지나가셔야 됩니다. 이 직위해제 처분은 결론적으로 마지막 서술어 행정절차법 규정이 적용된다. 밑줄 처리하시고 X. 직위해제 처분은 행정절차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공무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다 더 엄격한 절차, 보다 공무원을 보호하는 절차를 국가공무원법에 별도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직위해제 처분은 행정절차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걸 암기하시고요. 여기서 이 문제가 정답 지문이었습니다. 실제로 1번, 2번 지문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4번 지문은 중요한 정답 지문이긴 한데 3번 지문보다는 좀 덜 중요한, 이건 A급 정답 대본입니다. 그래서 요거 암기를 하신 상태에서 보시면 계속 반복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시 7급 문제도 보면 곧바로 1번 지문 보시면 알고 있는 그 내용 나오죠. 직위해제 처분은 밑줄 처리하고 곧바로 서술로 넘어가서 보시면 행정절차법 규정이 적용된다. 틀렸죠. 실전에서라면 여기서 문제 끝내고 넘어가면 됩니다. 이렇듯 정답 지문을 꼼꼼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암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정답 지문을 긴가민가 하고 헷갈리는 순간 이 문제의 정답률은 절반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추가적인 팁인데요. 추가적인 내용은 나중에 입문 강의를 통해서 살펴보시면 되겠는 바, 제가 지금 주어수로밖에 안 읽어봤죠. 나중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굉장히 빨리 푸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거 다 읽어보는데 1분 이상 걸리면 안 됩니다. 문제를 해법하고 마킹하는 시간까지 1분 이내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추가적인 내용들은 본 강의 그리고 간략한 팁은 입문 강의를 통해서 참고하시고요. 이제 계속 반복된다 라는 거 한번 또 보시면 이제 옳은 것을 골라라 인데요. 빨리 읽어보시면 2번 지문에 곧바로 직위해제라는 반가운 단어가 나오죠. 직위해제 처분은 행정절차법 규정이 별도로 적용되지 않는다, 않는다. 맞는 지문, 정답 지문 여기서 더 이상 안 읽어보고 넘어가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이런 정답 지문을 얼마나 확실히 암기하고 있느냐, 이게 고득점의 지름길입니다. 남들보다 하나라도 더 많이 알아야지가 아니라 중요한 내용을 얼마나 확실히 알고 있느냐가 관건인 바, 이러한 행정법을 정복하기 위해서 우선 이론 강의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 강의, 이른바 종합반의 편제로 포함되어 있는데요. 12회에 걸쳐서 행정법 총론을 전부 다 끝냅니다. 그래서 12회면 매주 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두 번 이렇게 격주로 두 달에 걸쳐서 12회를 통해 행정법의 필수 이론 학습을 하고요. 그리고 매 시간 OX 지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제대로 정답 지문을 암기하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근데 이론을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게 되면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지만 특정 과목은 좀 미비점이 있는데, 좀 빵꾸가 난 것 같은데, 흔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 여러분들의 전공 내지는 살아온 과정에 따라서 사고방식이라든지 접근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일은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심화 이론이라고 해서 조금 회차가 길죠. 24회에 걸쳐서 이론을 학습합니다. 뭐가 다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우선 판례에 대해서 보다 깊이 있게 설명을 합니다. 그냥 판례를 암기하셔도 상관없는데 어떤 분들은 나는 그냥 암기하는 게 체질에 맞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 어떤 분들은 나는 무작정 암기하는 게 이상하게 좀 안 맞고 그러면 오히려 까먹고 암기도 잘 안 된다. 뭔가 제대로 좀 음미하고 내용을 안 상태에서 암기를 하고 싶다. 그래서 조금 더 판례의 사실관계라든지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주된 정답 지문 외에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지문들, 그런 것들도 조금 폭넓게 살펴보는 이론 강의가 심화 이론 강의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심화 이론은 아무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만큼 매 시간 OX 지문이 아니라 실제 기출 문제를 매 시간 풀어보면서 내가 얼마나 정답 지문을 잘 암기하고 있는지, 더 나아가서 정답 지문과 기타 지문을 잘 구별하면서 강약 조절을 잘하고 있는지, 그 결과 빨리 스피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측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핵심 이론 압축 강의, 요거는 8회에 걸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론을 정리하는데요. 경우에 따라서 심화를 듣기에는 조금 시간이 없다, 그리고 너무 지루하다, 그리고 다른 데에서 행정법을 공부하셨는데 나는 이상하게 행정법이 점수가 잘 안 나온다, 내가 방법을 좀 잘못 설정한 게 아닐까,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세부적으로 개념 같은 걸 설명하는 건 좀 건너뛰고요. 중요한 내용 위주로, 핵심 지문 위주로 살펴보는 것이 핵심 이론 압축 강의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론이 세 가지로 걸쳐서 진행이 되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때로는 선택하여 때로는 중첩적으로 이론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론을 정리하고 나면 반드시 해야 되는 거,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진도별 기출문제. 아무래도 단원별로 중요 지문들을 암기하는 게 보다 암기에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그 파트에 나온 부분 빠짐없이 암기한다라는 차원에서 모든 분들이 다 출판을 하시지만 저 역시도 진도별 기출문제집 통해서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8회에 걸쳐서 수업이 진행될 거고요. 당연히 총론 8회에 걸쳐서 끝납니다. 그리고 연도별 기출문제. 이건 실제로 최근 4년 동안 기출되었던 실전 문제를 통해서 책으로 넘겨보는 방식이 아니라 시험지와 똑같이 약간의 실전 분위기를 느껴보면서 정리를 하는, 그리고 요 연도별 기출문제의 경우에는 핵심 지문을 암기한다라는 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지만 추가적으로 실전과 똑같이 시간 안배 이런 것도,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모르는 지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런 테크니컬한 부분을 주안점을 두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복습을 한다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정답 지문을 암기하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텐데요. 마지막 시험에 임박해서 완벽하게 실전과 같은, 그리고 아직까지는 출제되지 않았지만 예상 문제를 섞어서 동형 모의고사라는 걸 진행합니다. 이렇게 문제를 정리하시면 행정법은 고득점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특강 있는데요. 입문 특강, 말이 특강이지 한 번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법을 처음 접하는 분들, 그리고 모든 과목들마다 접근 방법이나 학습 방법이 다르다는데 도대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는 왜 설명을 안 해주느냐. 그래서 하루 간략하게 시간을 내어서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두고두고 피가 되고 살이 될 만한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 장담에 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만 좀 2시간만 투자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OX 지문 정리, 이름 그대로 지문만 보는 겁니다. 다만 OX 지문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어느 정도 실력이 갖춰진 분들은 이 OX 지문 정리를 통해서 내가 모자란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서 실력을 채울 수 있는 반면, 실력이 조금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즉 이게 중요한 지문이구나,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지문이구나, 이걸 구분하기 어려운 상태에서는 자칫 오히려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종종 카페나 이런 데 가거나 아니면 뭐 독서실 같은 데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뒤에서 이렇게 봅니다. 행정법 공부하면 더더 유심히 봅니다. 그러면 내 책이 아니네. 그것보다 더 안타까운 건 지문 정리를 하면서 본인 나름대로 막 중요하다고 별표 처리해 놓습니다. 근데 제가 뒤에서 보면 종종 말을 하기도 합니다. 저기 실례지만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20년 만에 한 번, 그것도 옳은 지문을 골라라 라고 할 때 틀린 지문, 즉 들러리 지문으로 나왔는데 잘 모르니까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근데 별표 치고 표시하고 다시 봐도 또 모르고, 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만큼 지엽적이고 난해하고 중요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20년에 한 번 정도 들러리로 나온 겁니다. 근데 계속 볼 때마다 모르네, 나는 왜 이럴까라고 하면서 계속 반복해서 보는 순간 정말 중요한 걸 봐야 되는 시간을 나도 모르게 뺏기고 있는 거고요. 정말 중요한 지문을 암기해야 되는 머릿속 공간을 그것 때문에 낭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OX라는 건 어느 정도 실력이 갖춰졌을 때 빠른 시간 내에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 빠뜨린 부분을 채운다라는 컨셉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선택이지만 반드시 봐야 되는 추가적인 특강, 최신 판례죠. 아시다시피 지금 이 순간에도 법원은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임박했을 때 그때까지 나온 최근 1년 동안의 최신 판례, 올해는 조금 비중이 줄어들었지만 이제까지의 경향을 보면 최신 판례에서 보통 두 문제 정도를 출제했습니다. 당연히 이 최신 판례는 여러분들이 한 번도 보지 않은 그러한 내용인 바 시험장에서 맞닥뜨리면 굉장히 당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시험에 임박해서 마지막 하루를 통해서 그때까지의 최신 판례를 정리하는 과정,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론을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통해서 중요 지문들을 암기하시고 그때그때 본인들이 필요한 부분 특강을 통해서 보완하시면 행정법은 생각보다 단시간에 여러분들의 고득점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운데요. 조금만 견디면 행정법은 확실히 여러분들의 합격으로 이끌 효자 과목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본 강의를 통해서 뵙겠습니다. 저는 확실히 약속드릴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을 합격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건강한 모습으로 건강관리 잘하시고 강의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